자, 여기 단순해 보이는 금융 차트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안에 우리나라의 한 대표 기업의 미래를 암시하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. 오늘 저와 함께 그 단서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시죠.
여러분, 길 가다 보면 씨유 편의점 정말 많죠. 우리한테는 뭐 너무나 익숙한 풍경이잖아요. 바로 이 편의점들 뒤에 비지에프 리테일의 미래에 대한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.
도대체 무슨 이야기냐고요? 좋습니다. 지금부터 저랑 같이 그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보겠습니다.
그럼 먼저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부터 한번 만나봐야겠죠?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이름입니다.
네, 바로 비지에프 리테일입니다. 아마 이 회사 이름은 좀 낯설어도 씨유 편의점은 모르는 분이 없으실 거예요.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편의점 체인 중 하나인 바로 그 씨유를 운영하는 회사죠. 자, 그럼 이 회사가 지금까지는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최근 실적을 통해서 이야기의 첫 번째 단서를 찾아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차트 한번 같이 보시죠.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주가가 한 십사만 원 정도 했고요. 그리고 일 년 뒤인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는 약 십삼만 오천 원. 음, 이 두 시점만 놓고 보면
뭐 그렇게 큰 변화는 없어 보이죠? 살짝 떨어지긴 했지만 이 정도면 그냥 안정적이다. 전반적으로는 꽤 평온한 흐름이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런데 말이죠. 이야기는 바로 여기서부터 완전히 달라집니다. 아주 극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거든요. 자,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시월의 예측치가 나타납니다. 와, 보이세요? 주가가 약 십일만 원까지 뚝 떨어질 거라는 예상입니다. 이 확 꺾이는 그래프, 이게 바로 이 이야기의 긴장감을 확 끌어올리는 순간이죠.
약 십일만 원. 네, 바로 이 숫자. 이게 우리가 오늘 풀어야 할 미스터리의 핵심 단서입니다. 꼭 기억해 두세요.
아니, 대체 이 예측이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? 왜 이렇게 갑자기 주가가 뚝 떨어진다는 전망이 나온 걸까요?
자, 이 예측의 의미를 좀 더 깊이 파헤쳐 보기 위해서 이제 두 번째 단서를 살펴볼 시간입니다. 또 다른 차트가 기다리고 있거든요.
계속해서 우리가 탐정이 된 것처럼 데이터가 가리키는 방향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시월까지의 예측을 보면 아주 중요한 게 보입니다. 비지에프 리테일의 주가는 떨어질 걸로 예상되는데 어, 코스피, 그러니까 우리나라 전체 시장은 오히려 상승할 거라는 예측이에요. 이게 뭘 뜻할까요? 그렇죠. 이건 시장 전체가 안 좋아서가 아니라 비지에프 리테일에게만 뭔가 특별한 어려움이 닥칠 거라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겁니다.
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데이터는 시장이 아니라 비지에프리테일, 바로 너한테 뭔가 힘든 일이 생길 거야 라고 딱 집어서 말해주고 있는 셈이죠. 그러니까 시장 문제가 아니라 산업이나 아니면 회사 내부의 문제일 가능성이 아주 크다는 겁니다.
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정말 중요한 질문, 그야말로 억소리 나는 질문을 한번 던져볼까 합니다. 우리가 본 이 데이터들이 왜 이런 일이 벌어질 건지는 알려주지 않아요. 하지만 무엇이 문제인지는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죠. 바로 눈앞에 닥친 아주 중대한 도전, 바로 이겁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자, 그렇다면 BGF리테일이 마주한 이 과제는 그저 잠시 스쳐 지나가는 소나기일까요? 아니면 우리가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기후변화의 시작일까요? 데이터는 우리에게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. 이제 그 답을 찾아 나서는 건 우리 모두의 몫으로 남은 것 같네요.